여러분 안녕. 아침이 밝았습니다. 좀 흐린데 다행히 바닷가 쪽엔 또 해가 있어요. 신기하죠? 여기는 좀 우중충하고. 그래서 오늘 오베이글 갔다가 그 다음에 바다 수영하고 몸을 좀 태우고 여유있게 수영하면서 올 겁니다. 아, 오늘은 신발 크록스를 신었습니다. 군인 같다, 군인 같다.
군인 출신인가 봐. 군인이야, 군인 출신.
와, 날씨 너무 좋다. 진짜. 진짜 여름 날씨라고 하는데 너무 좋다. 습하지가 않아서. 오늘 사진도 찍으려고 가져왔어요. 이제 오 베이글에 거의 다 왔습니다. 근데 아, 우리가 그 호주에서 봤던 호주새 있잖아요. 걔가 별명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쓰레기새래요. 맞아? 나무위키에서 봤어?
아니, 인터넷 블로그 정확한 건 아니야.
인터넷. 음. 아무튼 그렇답니다. 오 베이글에 왔다. 메뉴 골라야 될 것 같은데?
난 드랍더블.
Drop the beat?
플레인으로 먹고.
그럼 나는 크림치즈 베이글 먹을래.
어딨어?
이거 블루베리 크림치즈 베이글.
그럼 빵은?
빵도 블루베리로 먹을까? 다른 베이글을 먹으려 했으나 그냥 크림치즈 베이글로 시켰습니다. 나 찍어줘.
왼쪽 눈을 좀 크게 떠봐. 오른쪽 눈을 작게 떠보고 약간. 오른쪽 눈을 작게 뜨고 왼쪽 눈을 좀 크게 떠봐. 그런 눈이 맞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다. 그 왼쪽 눈을 좀 크게 떠봐. 됐어. 완벽해. 내가 마실까?
같이 나눠 마시자. 맛있다.
사우스포트에 차이나타운 있다는데 가볼래?
어디?
여기 사우스포트.
근처야?
근처 아니고 트램 타고 좀 가야 돼.
얼마나 걸려?
삼십 분 트램, 트램 타고?
발바닥 괜찮겠어?
아니, 어차피 집에 들려야 되잖아, 그냥.
아, 집 들렸다가?
음, 미스터 족발이라는 족발집도 있고.
진짜?
음.
족발? 좋은데?
양푼이 김치찌개가 삼십이 달러.
어? 양푼 김치찌개 삼만 이천 원이라고? 너무 핸드폰만 한 거 아니야? 우리 대화를 안 해.
나 뭐 할지 찾아보고 있어, 대화? 끝말잇기 할까?
시작하자.
응. 먼저, 먼저 해.
응. 골드코스트.
아, 세 글자로 해야지. 국룰인데.
알았어. 베이글.
글래머.
어스러.
어판.
운동장.
정리.
임창정. 참기스.
아, 재미없잖아.
여기까지만 해, 그럼. 스, 스부터 해봐, 잠깐.
슥?
응.
어떻게 해? 슥이 뭐가 있어.
해.
스폰 말고 아니래.
왜?
아, thank you. 야, 맛있겠다.
어, 왜 빨대, 왜 벌써 빨대?
빨대 아, 다 안 쓰는데?
아니야, 있어. Thank
Thank you.
Are you waiting on anything else? Yeah.
Yes.
That's all? Oh, Straws inside.
you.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저기 안에 있어. 두 개 가져와 주세요. 와, 따뜻해. 음. 베이글이 진짜 촉촉하다. 부드러워. 쫀득쫀득해. 음.
진짜 짜. 진심 짜. 그치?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키길 잘했네.
응.
이걸 사람들이 꽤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서 시켜봤어.
맛있어. 그냥 우리가 알던 맛.
공차에도 비슷한 메뉴 있지 않나?
어?
공차에도 비슷한 메뉴 있지. 본 거 같아, 저랑.
빵이 진짜 쫀득쫀득하고 부드럽다. 그리고 블루베리 맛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 바로 바닷가예요. 진짜 좋아. 파도가 센데 그렇게 막 높지가 않아서.
<laughs> 파도 높은 거지, 저거.
파도 높아? 아니, 파도 높은데 그 뭐지, 바닥이
아, 수면 수심이 낮, 낮, 깊지 않다.
수심이 낮잖아. 어. 도착했다. 바로 여기가 숙소 앞에 있는 데여가지고 여기로 결정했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깃발이 보일까요? 요 깃발 사이에서 수영을 하라고 표시가 난 거예요. 그래서 저 사이에서 수영하면 돼요. 극락 갔다 왔습니다. 어.
진짜.
요리를 다 하고 저희는 요거트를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좀 이렇게 좀 이거 요거트 어제 샀어요. 그리고 티탐 다크 초콜릿. 약간 이렇게 완전 묽은 건 아니다.
그게 내 건데.
어?
그게 내 건데.
어, 섞어보라고. 이렇게 섞을게요. 얘는 뭐야? 이 백육십 그램인데 백 그램에 백사십구 칼로리.
키로줄이라니까? 칼로리가 아니고.
옆에 칼로리 써 있어요.
음,
네. 저를 화나게 하네요. 음! 맛있다. 음. 어때요? 맛있죠?
맛있네요.
이거 진짜 맛있다. 강추. 진짜 맛있어요. 우리 한국에서 파는 그거 같다. 비요뜨 그 요거트 있지? 그지? 그 느낌이다. 추천. 음.
음. 왜 안 먹어? 개인적으로 이게 더 맛이 뭐라 해야 되지? 그 딸기 향이 더 강하고, 음, 딸기인데 좀 더 새큼한 딸기. 달달한 그게 아니에요. 얘는 생각보다 블루베리 향이 그렇게 강하지 않네. 마트 가서 라면이랑 바나나 사왔어요. 이건 바나나가 좀 약간 뭉툭하죠? 신라면으로 사와가지고 이제 좀 이따가 신라면 지금 세 개 끓일 겁니다. 아, 근데 처음에 저 귀찮아가지고 재호가 갔다 온다 해서 기다렸는데 여기 혼자 있는 것도 곤욕이다. 다음부터는 그냥 따라갈 거예요. 응? 물이 좀 많다.
물 좀 버리고 올까?
<laughs> 죠? 어때? 저희는 이제 어디 간다고?
사우스포트.
사우스포, 사우스포트 가가지고 일몰 보려고요.
사우스포트.
오, 멋있다. 아직도 모르겠는 우리 여기 신호등 개념. 알 수 없다.
이거 누가 본 거야?
아까 누르신 것 같던데. 그냥 알아서 이게 건너야 되는 건가 봐. 이게 적응이 잘 안 되네요, 신호등이. 사람들이 그냥 건너. 차 별로 안 건너. 신기해. 어, 배불러. 호주에서 진짜 지금 계속 배부른 상태야, 그지? 근데 또 뭔가 안 먹기에는 여행의 묘미가 아닌 것 같아서 먹긴 하는데 진짜 배부르네. 저희가 메인 비치에 도착을 했는데 일몰 시간이 여섯 시거든요? 근데 지금 네 시예요. 너무 빨리 와버렸다네. 글자. 그 근처에 있을까?
여기서 차 한 잔 먹을까?
어, 카페를 가자. 어디야? 아니? 좀 가자.
잠깐만.
Why? 왜?
불안하냐, 그냥.
<laughs> 지금 나 어제 오늘 똥을 못 쌌어.
난 계속 매일 쌌는데.
자긴 매일 싸는 거 들렸어. 그래서 지금 계속 방구만 끼고 있는 상태. 슬프다. 여기는 굉장히 한적해요. 한적한 동네. <coughs> 여기 주변에 있는 카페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구글맵에서 있고요. 몇 점이죠? 평점이?
사 점 칠.
사 점 육입니다. 기본적으로 사 점 오 이상은 가야 된다 생각을 해요. 구글맵에서. 그래도 평타를 친다. 이렇게 연결, 바로 카페랑 붙어져 있네. 커피만 시켰습니다. 음식은 안 된다네요. 음식은 아직 시간이 정해져 있나 봐요. 좀 사진, 좀 얼굴 괜찮게 나오지 않아? 아닌가?
윤서 얼굴 항상 괜찮아?
아, 여유롭다. 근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날이 더운데도 거의 다 따뜻한 거 많이 먹는다. 그치?
아, 뭐. 아, thank you.
Thank you. <laughs> 어, 뭐야, 나 아이스라떼.
오케이. 아이스라떼 맛있어 보인다?
금액 얼마였죠?
만 원이야?
두 개에서?
음.
괜찮네요.
한 달이네. 진짜 싸네, 여기는.
카페라떼는 진짜 뭔가 깔끔해. 맛이. 근데 얘는 살짝 좀 진하다. 맛있네요. 커피 먹어. 그냥 다리 갔다가 사우스포트? 거기로 가서 한식당 갈 것 같은데 삼십 걸어서 가려고요. 소화가 안 돼가지고 우리가 마지막 식사를 세 시간, 세 시에 해가지고 지금 너무 배가 부른 상태. 커피도 지금 다 먹고 배부릅니다. 근데 다 잘 사는 것 같아. 여유 있어. 여유 있는 삶이야. 여유 갈망자.
여유증.
<laughs> 한국에서는 생활이 계속 반복되는 생활을 하니까 나도 모르게 계속 여유 여유 거리고 있는 거야. 여유를 찾고 싶었나 봐요. 좀 쉬고 내 맘대로 돌아다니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이래서 사람이 여행을 다녀야 되나 봐, 진짜로. 근데 나 이렇게 입술이 한쪽만 올라간다? 이렇게 안 올라간다. 왜 여긴 안 올라가냐?
그쪽 근육을 많이 썼나봐.
이렇게.
안쪽으로 좀 들어갈 걸, 그러면.
여기는 차들도 엄청 천천히 운전하고 사람 건너는 거 다 기다려주고 하는, 하거든요. 한국이랑 너무 달라. 그래서 오토바이도 신호법규를 잘 지키고 천천히 가요. 진짜 시원하고 좋다. 습하지도 않고.
겁나 깨깨거려. 깨깨 깨깨거려. 약간 우리나라의 그 까치 같은 느낌이다. 까치. 여기 어떻게 물고기가 올 수 있니? 어, 뭐야, 이거 완전 이렇게 하니까 송도 같잖아?
음.
<laughs> 음. 잘 나와요?
예, 잘 나와요.
아무튼 골드코스트에 있는 현대를 봐서 국뽕이 차오릅니다. 비빔밥이 이만 사천 원. 쉽지 않네.
닭갈비 인당 하나씩 시켜야 되는 거예요? 하나가 일 인분이에요?
네, 일 인분.
아,
아니, 일 인분 시켜도 돼요.
아, 그래요? 근데 이 인분
근데 왜 이렇게 당당하게 한국말로?
한식당이니까. 한식당이니까.
아니, 그래도 영어로 하셨는데. 아, 닭갈비랑 순두부찌개?
김, 김치, 순두부찌개.
김치찌개 먹고 싶어?
김치 먹자.
그러면은 닭갈비 하나랑 김치찌개 하겠습니다. 밥은 따로인가요? 같이 나오세요. 아, 네. 뭐라고요?
한식당 오니까 한국이 너무 가고 싶어.
지금 아직 골드코스트에서 이틀밖에 안 있었는데 이제 삼 일.
삼 일
우리 이제 시드니 가야 되는데. 순두부찌개가 나왔어.
들어볼까요?
아, 이거 김치찌개지?
순두부 아니었어?
자기 김치찌개 시켰잖아.
아, 그래?
응.
아, 김치찌개네요?
어, <laughs> 김치찌개, 김치찌개를 시켰습니다.
들어볼까요?
네, 와.
그 리셉션 프런트 안에 키함 있었는데.
저희는 이제 다 먹고 집에 갑니다. 너무 배가 불러서 미치겠다. So it's so very red. Oh my gosh. Yes. 집에 와서 씻고 이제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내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야 돼요. 시드니 잘 가보자고. 안녕하세요. 현재 시각 네 시 삼십 분이에요. 저는 밥 먹고 싶어. 정들었던 숙소 삼 박 사 일아. 안녕.
Thank you.
네? Temperature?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뭐래?
온도 괜찮냐고.
아, 뭔지 모르죠. 그냥 다, 다 해.
와, 터미널 앞에 대박이네.
잘 가려. Wow. 이게 morning 그건데 그냥 햄버거 같아요. 저희는 여기 탔습니다. 왜냐면
여덟 시 이십삼 분.
여덟 시 이십삼 분? 근데 왜 내 핸드폰 아홉 시 이십삼 분이야? 그리고 공, 여기 왔는데 일단 전광판에 아무것도 안 써져 있고 수화물 찾는데도 완전 멀리 있어요. 나와가지고 저 끝으로 나와서 밑으로 내려와야 돼. 근데 그 뭐지 막 어디서 물건 이런 거 하나도 안 적혀 있어.
이제 나왔다.
Three.
세종, 세종.
음, 지하철을 탔으나 여기가 이 층으로 돼 있는 데더라고요.
Sorry.
그래서 어, 여기로 나가는 게 빠르겠는데?
오케이, 그러면은.
원에서
Is the lift that side?
예?
Lift that side.
아, yes. Thank you. 여기 진짜 이쁘다. 시드니에 <laughs> 왔어요. 대박이야. 와. 아, 예. My name, 은소킴.
Passport?
아, 오케이.
Under this name, I check it.
Yes.
Yes? Is it is it this name?
Yes. Yes.
Kim
Just I show you how to do it. You just go up here. No, no, no.
Confirmation?
음.
Yeah, two eight oh three. Only one room. No, no, no.
음.
Ah. Here is Pitt Street. You have to go Kent Street.
예, yes.
여기, 여긴 피트 스트리트.
Yeah, Kent Street is not here. Yeah, Pitt Street. It's just there. Let me show you.
있어요. 힘들다. 여기도 신발이 없네. 와, 화장실. 왜? 이렇게,
가스레인지가.
이렇게 요리할 수 있는 공간 있어요.
자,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베트남 쌀국수?
밥 먹고 움직이지. 밥, 밥부터 먹자.
음. 베트남 쌀국수를 먹고 그 다음에 마트, 마트 갔다가 백화점도 갔다 올 예정입니다.
누들이랑 스프.
어, 어. 볶음밥도 다 품절이래. 여기 왔는데 진짜 다 나가서 이제 이거 noodle soup밖에 안 돼서 나 있어요. 근데 이게 이십사 달러고 두 개 먹어보겠습니다. 오! 오! 와. 진한 삼계탕 먹. 사진 찍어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근데 볶음밥을 먹고 보고 싶어.
음.
옆에 분이 맛있는 약간 밥에다가 탕수육 같은 거 올려놓은 게 있어가지고 저희도 그거 보고 따라 시켜봤어요. 그러면 rice, 이거 rice가 안 된다고 들었는데 아닌가? 그건 다른 건가? 볶음밥이랑 다른 건가? 그래서 또 추가로 시켰습니다. 띠용. 이게 와버렸다. 전혀 다른 거다. 아, 치킨 honey?
치킨 하이, 치킨 하이난 치킨.
아, 이럴 수가.
뭐 시키는
잘못 왔네. 잘못 시켰네. 근데 맛있어. 이거 맛있다. Wow. 와, 몇 층까지 있는 거야? 밑에 지하에서부터 이렇게 있습니다. 판도라는 역시 인기가 많구만. 판도라가 가격이 저렴하다고 들었어요. 날이 여름인데 벌- 여름에 크리스마스를 맞이하고 있어요.
카메라 샵, 뭐 주얼리 샵. 근데 신기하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레스토랑처럼 느낌도 있어. 어! 어! 어그다! 어그! 되게 어그야! 이게 한국에도 없는 색깔이 있대. 오. 근데 한국이 이렇게 더 추울까? 난 그 생각도 해. 어, 캐시미어, 이 목도리. 이게 또 엄청 유명하다. 어그가 할인을 많이 하긴 하는데 사람 진짜 많아요. 오! 예쁘네. 어. 그래서 일단은 그냥 구경만 하고 왔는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저희는 지금 어그를 좀 사고 이제 스투시 매장 가고 있는데 여기 공원이, 공원이 정말 예쁘게 잘 돼 있죠. 어그 매장은 지금 다 돗대기 시장이야, 돗대기 시장. 장난 아니에요. 진짜로. 그래서 진짜 정신이 없어서 사지도 못해. 직원들도 얼타 있어. 힘들어가지고. 어, 쓰레기새다. 쓰레기새. 지금 일단 스투시 매장 가보는데 과연 거긴 어떨 것인지. 아, 기진맥진해. 지금 내가 크록스를 또 바보같이 신고 와가지고. 종아리가 지금 하지정맥이 오지 않으면 이상한. 여기 강아지 산책하기 진짜 딱이야. 숙소 왔고요. 와, 진짜 너무 피곤해. 그래서 스투시도 갔다 왔는데 진짜 살 거 없었고 콜스 마트 가서 이거랑 소세지 구워 먹으려고. 불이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Nope.
밥 먹고 이제 이거 스테이크 구워 먹었는데 좀 부족해서 시리얼 타 먹으려고요. 이 우유가 진짜 고소하다. 약간 느끼한 그런 맛이. 초코 바나나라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응? 바나나가 응? 애매하게 들어갔는데?